저는 그 말이 참 멋지게 느껴졌습니다. 나도 나중에 어른이 되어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꼭 아버지처럼 말해야겠다고 다짐했죠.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제 꿈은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십일 년 전에 전신마비 진단을 받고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었지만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가 작년에 감사하게도 아름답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결혼식장에서 하객들과 하나님 앞에서 언약했습니다. 작은 교회가 되자고요. 그런데 사실 어떻게 하면 작은 교회가 될 수 있을지 명확히 몰랐습니다. 이 주 전 저희 부부가 결혼 일 주년이 돼가는 시점에 하나님이 저희를 컴패션과 함께 케냐로 보내셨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작은 교회가 되는 방법을 이 여행을 통해 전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케냐에 다녀온 이야기를 짧게 들려드려볼까 합니다. 휠체어를 타고 아프리카를 갈 수 있냐고요? 네, 갈 수 있습니다. 네, 케냐에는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인구가 여전히 하루에 삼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중 세계 최대 슬럼가인 슬럼가 사 위인 키베라에 다녀왔습니다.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제곱미터에 약 백만 명의 인구가 사는 곳이죠. 여러분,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제곱미터에 백만 명이 산다는 건요, 지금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이 장소 있죠? 이 장소에 이천 명 가까운 사람이 먹고 자며 생활하는 것과 같은 밀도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게다가 이천오백 명이 한 개의 사-, 한 개의 화장실을 공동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하수시설이나 배수시설이 없어서 비가 오면 천장에서 물이 새고 그 빗물이 오물들과 함께 바닥을 덮는 곳이죠. 키베라를 가는 길, 길거리에 무질서하게 돌아, 돌아다니는 차, 오토바이를 가로지르며 사람들이 거닐고 있었습니다. 차량이 도로에 잠시 정차되면 갓난 아이를 품에 안은 채 차량 창문을 두들기며 구걸하는 어머니들의 그 간절한 표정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순간 이제 막 돌이 지난 제 조카가 떠올랐습니다. 엄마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부족함 없이 자라고 있는 조카와 비교되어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왜요? 왜 이렇게 불공평해야만 하죠? 하나님이 생각하는 행복한 세상이 이런 건가요? 키베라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길가의 양옆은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고 오물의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아이들이 그 사이에서 웃으면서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차에 내려 울퉁불퉁한 흙길을 지나 제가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일 평 남짓한 공간에 여섯 명이 사는 레이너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레이너의 집은 큰 턱이 있고 문이 좁아서 휠체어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 아, 저 친구가 레이너인가?
아, 이렇게 생겼구나. Hello, 아, hello. 조심하세요.
네.
자, 그러니까 휠체어 빼고 그냥 내 몸만 들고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형 봐봐요. 형은 무릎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잡고, 그렇지. 자, 머리 조심하시고. 자, 자, 하나, 둘, 셋. 쭉 들고. 허리 조심.
오케이.
자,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 너 허리 괜찮아? 자, 형 발, 아니, 아니, 아니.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우, 됐다.
아, 그래.
저는 이렇게 스태프들의 손에 들려 집에 들어갔습니다. 레이너는 우리를 위해 환하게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아주었죠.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곳에서 웃을 수가 있지? 레이너는 컴패션에서 후원을 받고 있는 어린이였습니다. 사실 제 시선은 자꾸만 장남 피델리스에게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피델리스는 가난 때문에 대학을 포기한 채로 어린 동생들, 동생들을 돌봐는, 돌보는 입장이었습니다. 그 피델리스의 복잡한 마음이 그려졌어요. 피델리스에게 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죠. 저도 집에서 남동생이 있는 장남이거든요. 제가 십일 년 전 낙상사고로 전신이 마비가 되었을 때 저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생활을 가족한테 의지한 채 살아가야만 했죠. 이제 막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해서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서 이제 부모님께 효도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순간에 스물여덟 살이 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버린 것이죠.
전신이 마비가 된 사실보다 장남인 제가 부모님께 짐이 되어버린 것 같은 사실에 죄송한 마음이 훨씬 컸습니다. 그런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두 발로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 희망은 저를 일으켰습니다. 미라클 채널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남편이 되어 가정도 이룰 수 있게 되었죠. 저는 그 희망을 피델리스에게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피델리스에게 질문했어요. 너의 꿈은 뭐야? 영어 선생님이요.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영어 선생님이 돼서 우리 가족을 굳게 일으키고 싶어요. 피델리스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피델리스에게 말했습니다. 피델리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너의 삶을 이끌고 계셔. 그러니 걱정하지 마. 전신이 마비가 된 나도 이렇게 잘 살아내고 있잖아. 그러니 너도 할 수 있어. 저희 부부는 피델리스의 꿈에 동참하기 위해 그의 대학교 학비를 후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델리스가 공부를 잘 마치고 진짜 영어 선생님이 되어서 지독한 가난에서 벗어나 가족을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케냐 비전 트립을 통해서 저희 부부는 작은 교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교회가 된다는 것은 함께 아파하는 것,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하는 것이었습니다. 컴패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일 년 전 저희 부부가 결혼식에서 다짐했던 작은 교회가 되겠다는 언약, 그 언약의 의미를 깨닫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저희 부부를 케냐로 보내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함께 작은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모두가 되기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랑 작은 교회가 되기로 약속한 저의 반쪽, 저의 아내 송지은 씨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컴패션 후원자이자 또 박위님의 아내 그리고 가수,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송지은입니다.
어, 지은 씨, 오늘 여기 올라오신 이유가 있, 있, 있으시니까 올라오셨겠죠?
네. <laughs> 긴장하셨어요?
네, 약간 긴장이 되네요. 네.
아까 많이 긴장하더라고요. 이걸 우리가 잘 전해야 되는데 너무 부담감이 있다 하는데 또 뒤에서 지켜보니까 너무 또 말씀을 잘하시더라고요.
아, 약간 무대 체질이긴 합니다.
아. <laughs> 네, 남편과 함께 케냐에 다녀와서 저희는 비로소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꿈꾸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이전에 일 년 정도 전인가요? 제가 컴패션 비전 트립을 남편 없이 혼자서 필리핀으로 한번 다녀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느낀 감동, 제가 아이들에게 받은 그런 인사이트들을 여러분 앞에서 나누고 싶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따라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 약간 박수가 후하시네요. 호응도 너무 좋고.
어, 그 작년에 그렇게 필리핀에 다녀오신 다음에 저한테 귀에 거의 뭐 귀에 박히도록 엄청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들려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필리핀에 다녀온 이후로 남편한테 여기서 아이들이 살아나고 있어. 우리 여기에 동참해야 돼. 라고 남편 귀에 거의 피가 날 정도로 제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결과 남편도 이제 컴패션 후원자가 되었고요. 이렇게 무대 위에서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제가 필리핀 비전 트립을 갔을 때, 어, 맨 처음에는 좀 당황스러웠었어요. 어, 어떤 것들이 당황스러웠냐면 저는 현지에서 아이들이 컴패션 안에서 잘 양육되고 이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지 너무 기쁜 마음으로 보려고 갔었거든요. 근데 첫째 날 안드레라는 친구의 집을 방문을 했는데요. 제가 거기서 좀 말문이 막혔었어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너무 처참했던 환경 때문에 어, 이 아이에게 내가 지금 어떤 말을 해줘야 되지? 너무 좁고 너무 덥고 또 물도 구할 수 없고 이런 좁은 방 안에서 여섯 명 가족이 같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이 안에서 이 아이가 과연 꿈을 꾸면서 살아갈 수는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내가 지금 한 달에 후원하는 돈은 사만 오천 원인데 내가 이십 년을 후원해도 이 아이가 이 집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이 갑자기 저를 딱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약간 심통이 났습니다. 하나님, 이거 보세요. 사만 오천 원으로는 택도 없잖아요. 라는 좀 투정을 올려드리고 이 아이에게 도대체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른 채 좀 당황스러운 마음으로, 어, 이렇게 숙소로 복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합을 맞춰왔는데 <laughs> 예, 제가 지금 약간 예, 예, 제가 약간 좀 새길로 했는데 남편이 <laughs>
아니, 아까 전에 했던 말이랑 조금 달라져가지고 굉장히 집중하고 듣고 있었는데, 네.
죄송해요. 예.
그, 이어가 주실래요? 네.
어, 그, 제가 좀 당황스럽고 그런 어떤 의문감이 든 채로 숙소로 돌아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원래 이제 남편이 그래서 그 의문이 좀 풀리셨나요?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의문이 들었어요 라고 마무리를 못 해드려가지고 <laughs> 약간 혼선이 있었던 점 사과드리면서 <laughs> 어, 저의 의문은요, 하루아침에 그렇게 풀렸던 건 아니었어요. 어, 그 비전 트립 일정을 쭉 마무리하는 동안 저는 계속 그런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밝은 눈빛을 가지고 이렇게 예쁜 미소를 가지고 저를 후원해주시는 후원자님께 너무 감사해요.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만 오천 원으로는 안 될 것 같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제가 컴패션 졸업생들을 만나게 됩니다. 컴패션은요, 어, 자립이 가능한 성인의 나이가 되면 졸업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어, 그 친구들을 보니까 너무 단단하게 잘 자라 있는 거예요. 좋은 직업뿐만 아니라 자존감도 높은 아이로 자라 있었고, 이 아이들이 후원자에게 받은 사랑을 나에게 그냥 머무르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이 받은 사랑을 다시 아이들에게 흘려보내고 있고, 받은 사랑을 그 받은 사랑으로 자신의 가족을 정말 큰 마음으로 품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와, 어떻게 가난 속에서 이렇게 멋지게 자랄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반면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안드레의 인생에서 빨리 감기를 계속 누르는 거예요. 사십팔 배속. 이렇게 눌러서 이 아이의 결말을 제 눈앞에 졸업생의 모습으로 보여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이 아이들을 절대 가난 속에서 가만 놔두시지 않고 이 아이들을 정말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로 이렇게 잘 키워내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제가 두 눈으로 목격하게 되면서 비로소 아, 사만 오천 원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키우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에 의문이 좀 풀리게 되었죠.
그렇다면, 지은 씨,
약간 어색한데 예, 자연스럽게 한번 가보시죠.
비전 트립을 다녀오기 전과 후가 좀 달라진 점이 있나요?
네. 저는 후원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제가 컴패션 후원자이기는 했지만 비전트립 이전에는 어떤 책임감과 같은 마음으로 이 돈을 매달 이체하는 그런 후원을 이어나갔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비전트립 이후에 깨달은 컴패션의 후원은요, 단순히 아이에게 물질을 매달 돈을 보내는 일이 아니었었어요. 그건 그 아이에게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으셨어. 너 이 가난 속에서 멈춰있지 말고 좌절해 있지 말고 계속해서 더 큰 꿈을 꿔도 돼. 내가 이렇게 너를 응원하고 너를 응원하는 사람들을 붙여줄 것이고 너는 정말 내가 지은 가장 특별하고 소중한 아이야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매달 몇십 년을 이 아이에게 계속해서 보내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요, <laughs> 죄송해요.
어, 프리스타일이에요, 오늘.
예, 예, 예. 아, 뭐 질문 한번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계속 하십시오.
네. 저는 정말 컴패션 덕분에 이 나눔이라는 것이 누군가의 삶 전체를 뒤바꿔 놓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어느 것 한 가지 부족한 점은 갖고 살잖아요. 그게 경제적인 어려움일지, 뭐 건강의 어려움일지, 관계의 어려움일지는 모르지만 우리 모두 완벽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하나님, 우리를 왜 이렇게 불완전하게 지어놓으셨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저는 비전 트립을 통해서 아, 우리가 불완전하게 태어난 건 서로서로 있는 것으로 도우면서 살아가라는 뜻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정말 이 아이를 후원하는 이 마음 자체가 너무 달라져서요. 내가 이 아이가 정말 온전한 성인이 될 때까지 어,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후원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정말 프리스타일.
방송에 좀 적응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 들어오시는 길에 이 팜플렛을 받으셨을까요? 네. 이 팜플렛을 잠시 이렇게 펼쳐주시면요. 이 안에 아이들이 들어있어요. 어린이 사진이 들어있을 텐데요. 이건 바로 컴패션의 결연서입니다. 어, 오늘 저는 여러분께 용기를 내어서 이 한 명의 어린아이의 손을 잡아달라고 또 부탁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정말 이 아이들과 손을 잡아주시고 그 잡아주신 만큼 이 아이들이 정말 멋지게 성장을 하거든요. 컴패션 어린이 센터, 어, 그 선생님들이 정말 헌신적인 사랑으로 아이를 돌봐주시고 또 이 후원자와의 유대관계가 생겨나면서 이 아이들이 아, 나는 누군가에게 이런 전적인 응원을 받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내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이 아니라 나랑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에서 나라는 한 사람을 꼭 집어서 이렇게 사랑해준다고? 이게 하나님이 살아있는 일이 아니면 무엇일까? 나를 이렇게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 이 삶을 열심히 살아내야지 라고 결단하게 만드는 너무나도 소중한 일이에요. 어, 이 결연서 보시면요.
많은 사항들이 써져 있어요. 어, 이 아이를 후원하기로 좀 이렇게 마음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이 아이의 정말 동역자, 또 응원자, 조력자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름, 뭐 생년월일, 휴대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작성해 주시고요.
제가 의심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번에 케냐에 다녀와서, 아, 제가 뭐 여기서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어, 이런 단체에 대한 의심이 있는 분들은, 어, 의심을 거두셔도 좋을 만큼 제가 많이 확인을 하고 왔거든요. 정말 많은 아이들이 우리의 작은 돈으로 큰 힘을 얻고, 어, 미래를 꿈꾸고 또 그 땅을 변화시킬 그런 가능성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이 귀한 마음 가지고 같이, 같이 동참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작은 마음이 모여서 나라를 바꾸고 전 세계를 바꿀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 이 꿈을 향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후원자와의 편지를 정말 소중히 여깁니다. 제가 가정 방문을 했을 때 아이들이 편지를 모아서 벽에 붙여놓고 나 이렇게 큰 응원을 받았는데 정말 멋지게 잘 살아내야지 라고 다짐했던 아이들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그 후원자와의 관계가 일 년, 이 년, 십 년 그 이상 쌓여가면서 정말 가족과도 같은 그런 유대관계를 느끼는 아이들이 참 많았었거든요. 어, 컴패션의 후원은 후원이 아니라 양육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같이 아이를 키워내는 것. 정말 한 아이를 엄마의 마음으로, 아빠의 마음으로, 가족의 마음으로 키워내는 것이니까요. 오늘 정말 그 소중한 아이의 작은 손을 여러분께서 잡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이렇게 태어나서 제 인생에서 이렇게 이렇게 큰 곳에 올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야, 제가 너무 신기하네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보통 여기 가수분들이 많이 서시잖아요.
네.
어떠세요?
사실 여러분, 저희가 어, 이제 그냥 내려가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준비한 노래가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천천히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또 작성하실 분들 작성하시면서 그렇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제 물 한 잔만 마셔도 될까요?
예, 예, 그럼요.
저는 이렇게 여기 들어왔을 때요. 어, 우리랑 이렇게 한 마음으로 모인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고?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마음 한켠이 든든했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꽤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저희 그냥 디너쇼처럼 작성하시는데 노래 이제 불러도 되니까요. 전 저희 안 보셔도 되고요. 찬찬히 아이들 사진 살펴보셔도 너무 좋습니다. 어, 만약에 작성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여기 파란 옷 입고 서 계시는 컴패션의 스태프분들이 계시거든요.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면 이분들이 달려가셔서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해치지 않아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노래를 불러볼까요? 저희가 얼마 전에, 어머, 죄송해요. 저희가 얼마 전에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함께 불렀던 감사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저희가 이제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정말 사랑하는 곡이라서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들려드릴게요.